기다란 코를 가진 동물 하면 어떤 동물이 생각나시나요? 네, 바로 코끼리죠. 긴 코와 함께 큰 귀, 그리고 옆으로 튀어나온 상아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체 코끼리는 무게가 평균 삼에서 칠 점 오 톤가량인데 이 수치는 다른 대형 육상동물인 기린이나 하마, 심지어 코뿔소보다도 한참 더 무거운 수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코끼리에게 놀랄만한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몰랐던 코끼리의 비밀을 한번 알아볼까요? 코끼리의 한국어 이름 유래는 매우 단순합니다. 그냥 코가 길어서 코길이에서 코길이로, 코길이가 다시 코끼리로 됐습니다. 코끼리라는 단어의 원형이 처음으로 나온 문헌은 세조 때 간행된 불경 언해서인 월인석보인데요. 놀랍게도 구한말 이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서식한 기록이 없는 동물임에도 불구하고 예로부터 우리나라만의 이름이 존재했고 그것도 의미가 바뀌지도 않은 채 지금까지 그대로 전해진 드문 사례라고 합니다. 먼저 코끼리의 머리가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코끼리는 뇌가 크기 때문에 기억력이 놀라울 정도로 뛰어납니다. 특히 길들인 코끼리들은 인간의 말을 잘 알아들으며 심지어는 악기까지 다루기도 하죠. 실제로 삼십 년 동안 떨어져 있었다가 재회한 인간을 기억했으며 이십 년 전에 새끼 때부터 서커스단에서 활동했던 두 코끼리가 재회했는데 놀랍게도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코끼리는 서로 대화도 가능합니다. 인간이 듣기에는 울음소리가 똑같다고 느끼지만 사실 인간이 들을 수 없는 오십 헤르츠 미만의 초저주파를 이용해 다채롭고 복잡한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구사할 수 있는 단어가 밝혀진 것만 해도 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것 말고도 트럼펫 같은 소리 혹은 그르렁 거리는 듯한 소리를 내서 동료들을 부르기도 하죠. 또 신기한 사실, 코끼리는 발가락으로만 걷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발의 면적은 매우 넓지만 골격 구조로만 본다면 발가락만으로 걸어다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는 발바닥 뒤쪽 부분에 거대한 완충용 젤리성 물질이 깔려 있어서 체중을 분산시키기 때문이죠. 그래서 거친 자갈지대 혹은 바위투성이인 곳에서도 무리 없이 잘 다닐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끼리 코는 사실 윗입술과 코가 합쳐진 형태인데요. 무려 십오만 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 수백 킬로그램 이상을 들어올릴 수 있으며 사십오 리터 이상의 물이 들어갈 수 있고 보통 한 번에 구 리터 이상의 물을 빨아들여 먹습니다. 물을 마실 때 코로 그대로 빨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코에 한번 저장한 다음 다시 입으로 가져가서 물을 식도로 넘기는 것입니다.
코끼리는 인간처럼 감정을 느끼고 표현할 줄도 압니다. 감수성이 풍부해서 자신과 상관없는 무리 출신의 아기 코끼리를 위험에서 구출해주거나 죽은 아기 코끼리를 발견하면 주위를 도는 애도를 해주기도 하죠. 또 코끼리들끼리 코로 몸이나 얼굴을 비비는 행동은 촉각을 이용해 동료들과 유대를 나누는 행동입니다. 지금까지 알면 알수록 신기한 코끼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